충격! 박서진, 국세청 갑작스러운 소환, 한 달 만에 10억 원 납부. 서울청장이 밝힌 이례적인 사례. 박서진의 반응은? 그가 시험에서 부정행위를 했을 가능성은? 최근 대한민국 온라인 커뮤니티는 트로트계에 떠오르는 별, 박서진 씨를 둘러싼 일련의 사건들로 인해 뜨겁게 달아올랐습니다. 그의 이름과 함께 갑작스럽게 등장한 국세청 소환이라는 다섯 글자는 마치 거대한 폭풍의 전조와 같이 온라인 세상을 순식간에 혼란과 추측의 소용돌이 속으로 몰아넣었습니다. 평소 소탈하고 친근한 이미지로 대중의 사랑을 받아온 그의 이름 옆에 붙은 낯선 단어는 많은 이들에게 당혹감과 함께 다양한 의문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를 통해 빠르게 확산된 소환장 이미지는 마치 들불처럼 번져나가며 수많은 온라인 커뮤니티와 게시판을 뜨겁게 달궜습니다. 정보의 진위 여부가 명확히 확인되지 않은 상황 속에서도 네티즌들은 저마다의 추측과 해석을 쏟아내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최근 몇 년간 트로트 시장이 전례 없는 호황을 누리면서 인기 가수들의 천문학적인 수입에 대한 대중의 관심이 증폭되어 왔기에 박서진 씨의 소환 소식은 더욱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일부 네티즌들은 혹시 박서진 씨가 거액의 수입을 숨기고 탈세를 저지른 것은 아닐까, 그의 소박한 이미지는 혹시 대중을 기만하기 위한 가면이 아니었을까, 국세청이 갑자기 소환장을 보낸 데에는 분명 그럴 만한 이유가 있을 것이다 라며 의혹의 눈초리를 보냈습니다. 심지어 일부에서는 그의 과거 방송 발언들을 다시금 들춰내며 수입 규모를 추정하고 이를 근거로 탈세 가능성을 더욱 구체적으로 제기하는가 하면 확인되지 않은 루머들을 마치 사실인 것처럼 퍼뜨리기도 했습니다. 팬들은 이러한 갑작스러운 논란에 불안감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박서진 씨의 결백을 주장하며 억측과 비난을 자제해 줄 것을 호소하는 한편 소속사의 공식 입장을 기다리며 초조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온라인 커뮤니티 게시판은 그의 무죄를 믿는 팬들과 객관적인 사실 확인을 요구하는 네티즌들 사이의 격렬한 논쟁으로 밤낮 없이 뜨겁게 달아올랐습니다. 하지만 며칠 후 모든 의혹을 잠재우는 놀라운 진실이 밝혀지면서 상황은 완전히 반전되었습니다. 박서진 씨는 그 어떤 세금 관련 법규 위반에도 연루된 적이 없으며 국세청으로부터 조사를 받은 사실 또한 전혀 없었습니다. 오히려 그가 서울지방국세청의 부름을 받은 이유는 대한민국 국민으로서의 숭고한 의무를 너무나도 성실하게 이행한 결과로 얻게 된 더할 나위 없이 영예로운 자리였습니다. 서울지방국세청의 고위 관계자를 통해 공식적으로 발표된 내용은 실로 놀라웠습니다. 박서진 씨는 평소 투명하고 정직한 방식으로 세금 납부 의무를 성실히 수행해온 모범적인 납세자로 선정되었으며 그 공로를 인정받아 영광스럽게도 올해 2분기 최고의 납세자라는 타이틀을 거머쥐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국세청의 소환은 바로 이처럼 자랑스러운 표창식에 직접 참석하여 감사패와 기념품을 수여받기 위한 정중한 초청이었던 것입니다. 국세청 관계자는 박서진 씨의 이례적이고도 귀감이 되는 납세 태도에 대해 깊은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대부분의 고소득 연예인들이 복잡한 회계 처리와 세무대리인 선임을 통해 세금 관련 업무를 처리하는 것이 일반적인 관례인 반면 박서진 씨는 자신의 모든 수입을 투명하게 신고하고 관련 세무 서류들을 직접 꼼꼼하게 준비하여 세무서를 방문하는 매우 드문 경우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그의 성실하고 책임감 있는 자세는 국세청 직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으며 다른 납세자들에게도 본보기가 될 만한 훌륭한 사례로 높이 평가받고 있습니다. 연예계의 세금 문제는 오랫동안 끊이지 않는 논란거리였습니다. 막대한 수입을 올리는 일부 유명인들이 세금 부담을 최소화하거나 심지어 회피하기 위해 다양한 방법을 모색하는 것은 공공연한 사실처럼 여겨져 왔습니다. 합법적인 테두리 안에서 이루어지는 절세 행위부터 법의 허점을 교묘하게 이용하거나 심지어 불법적인 방법을 동원하여 세금을 포탈하려는 시도까지 그 유형 또한 매우 다양합니다. 소속사를 통해 수입을 여러 차례 분산시키거나 가족이나 친인척 명의로 부동산과 같은 재산을 이전하는 방식은 비교적 흔한 절세 수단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일부 몰지각한 연예인들은 여기서 더 나아가 유령 회사를 설립하거나 허위로 비용을 부풀려 계상하는 등의 명백한 불법 행위를 통해 고의적으로 세금을 포탈하려다 적발되어 사회적으로 큰 물의를 일으키기도 합니다. 이러한 탈세 스캔들은 해당 연예인의 이미지에 치명적인 타격을 입히는 것은 물론 오랜 시간 동안 쌓아온 대중의 신뢰를 한순간에 무너뜨리는 심각한 결과를 초래합니다. 뿐만 아니라 성실하게 세금을 납부하는 대다수의 국민들에게 큰 박탈감을 안겨주고 사회 전체의 공정성에 대한 근본적인 의문을 제기하기도 합니다. 이처럼 연예계의 어두운 단면들이 끊임없이 드러나는 현실 속에서 박서진 씨의 투명하고 정직한 납세 태도는 마치 어둠 속에서 빛나는 한 줄기 희망과 같습니다. 그는 복잡하고 교묘한 절세 방법을 탐색하거나 법의 허점을 파고들어 자신의 의무를 회피하려는 그 어떤 시도도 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는 자신의 정당한 소득에 대한 세금을 성실하고 떳떳하게 납부하는 사회 구성원으로서의 가장 기본적인 책임을 묵묵히 수행했습니다. 그의 이러한 솔선수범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감동과 깨달음을 선사했으며 연예인도 충분히 사회의 모범이 될 수 있다는 긍정적인 메시지를 강력하게 전달했습니다. 서울지방국세청장은 박서진 씨에게 존경과 감사의 마음을 담아 감사패를 전달하며 다음과 같이 강조했습니다. 박서진 씨는 단순히 세금을 많이 납부한 것뿐만 아니라 자신의 모든 소득을 투명하게 공개하고 복잡하고 번거로운 세무 업무를 직접 처리하는 등 납세 의무에 대한 깊은 이해와 높은 책임감을 몸소 실천해 보여주셨습니다.
이는 다른 많은 연예인들에게 귀감이 될 뿐만 아니라 우리 사회 전체의 성실 납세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일깨워주는 매우 귀하고 의미 있는 사례입니다. 앞으로도 국세청은 박서진 씨와 같은 모범 납세자들이 존경받고 사회적으로 더욱 인정받는 건강한 납세 문화를 조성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할 것입니다. 갑작스러운 소환장 소식에 놀라고 염려했을 팬들과 대중들을 안심시키듯 박서진 씨 또한 소속사를 통해 진솔하고 겸손한 공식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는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너무나 당연한 의무를 했을 뿐인데 이렇게 과분한 상을 받게 되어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저를 응원해주시고 아껴주시는 팬 여러분들과 항상 묵묵히 저를 믿고 지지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더욱 성실하게 활동하며 제가 받은 사랑에 보답하고 사회에 조금이나마 기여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라며 진심 어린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또한 팬들의 걱정에 대해서는 갑작스러운 소식에 많이 놀라셨을 텐데 저를 믿고 기다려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는 더욱 좋은 음악과 진솔한 모습으로 여러분께 보답하겠습니다. 라고 덧붙이며 팬들을 향한 따뜻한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이번 박서진 씨의 이야기는 단순한 개인의 모범적인 납세 사례를 넘어 우리 사회 전체에 던지는 메시지가 매우 큽니다. 끊임없이 불거져 나오는 일부 연예인들의 탈세 논란과 그로 인한 대중의 실망감이 팽배한 상황 속에서 그의 정직하고 투명한 행보는 많은 이들에게 신선한 충격을 안겨주었으며 동시에 연예계에도 긍정적인 변화의 바람을 불어넣을 수 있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의 솔선수범이 다른 연예인들에게도 좋은 영향을 미쳐 더욱 성숙하고 책임감 있는 연예계 문화를 만들어가는 데 작게나마 기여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일각에서는 박서진 씨가 과거 여러 방송 프로그램에서 자신의 수입에 대해 솔직하고 소탈하게 언급했던 내용들이 다시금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는 아직 정확한 연간 수입을 계산해 본 적은 없지만 행사나 공연이 많은 달에는 생각보다 많은 돈을 벌 때도 있다고 솔직하게 털어놓은 바 있습니다. 또한 그는 돈보다는 저를 응원해주시는 팬들과 함께하는 무대가 더욱 소중하고 앞으로도 변함없이 진심을 담아 노래하고 싶다는 겸손한 소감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그의 꾸밈없고 진솔한 모습은 이번 모범 납세자 선정 소식과 맞물려 더욱 큰 감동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그의 수입 규모에 대한 단순한 호기심이나 질투보다는 자신의 소득에 대한 책임을 회피하지 않고 정직하게 납세 의무를 다하는 그의 성숙한 시민의식이 더욱 값진 평가를 받고 있는 것입니다. 국세청 소환, 그 배경은?
박서진이 소환된 이유는 예상과는 달리 부정적인 것이 아니었다. 그의 소환은 세무적인 문제로 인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가 세금을 정직하게 납부한 모범적인 사례로 부각되었기 때문이다. 서울지방국세청에 따르면 박서진은 그동안 꾸준히 세금 의무를 다해온 연예인 중 한 명으로 그의 정직한 납세 의식을 높이 평가하여 이번 소환을 진행하게 되었다고 밝혔다. 박서진은 소속사나 법적 대리인에게 세무 업무를 맡기지 않고 스스로 세무서에 직접 찾아가 서류를 제출하는 방식으로 납세 업무를 처리하는 독특한 스타일을 가지고 있다. 연예계에서는 흔히 세금 부담을 줄이기 위해 소속사나 친인척을 통해 수입을 은닉하거나 위장회사를 설립하는 사례가 적지 않다. 그러나 박서진은 전혀 그런 모습을 보이지 않았고 오히려 모범적인 납세자로서의 이미지를 확립했다. 국세청의 특별한 인정. 서울지방국세청 관계자는 박서진을 올해의 2분기 최고의 납세자로 선정하며 그가 세금을 정직하게 납부한 점을 높이 평가했다. 그의 투명한 세무 처리 방식은 연예계에서 보기 드문 사례로 세무서에서도 깊은 인상을 받았다고 전했다. 국세청은 박서진이 세금 의무를 정확히 이행한 점을 중요한 사회적 모범으로 보고 이번 소환을 통해 그를 기리는 뜻으로 표창식을 개최하게 되었다. 박서진의 이번 소환은 세금 회피나 불법적인 세무 처리와는 전혀 관련이 없었다. 오히려 그는 세금 신고와 관련된 모든 절차를 스스로 체크하고 세무서에 직접 방문해 서류를 제출하는 등 철저하게 납세 의무를 다한 것으로 알려졌다. 국세청 관계자는 박서진은 자신이 세무서에 갈 때마다 직접 확인하고 서류를 제출하는 등의 책임감 있는 태도를 보였다며 그의 성실함을 칭찬했다. 팬들과의 소통, 박서진의 입장. 박서진은 자신의 납세 의무를 충실히 이행한 것에 대해 특별한 자랑이나 과시를 하지 않았다. 대신 그는 자신의 팬들에게 세금은 국민으로서 당연히 해야 할 일이라며 자신이 세금을 정직하게 납부하는 이유에 대해 언급했다. 그는 부모님께서 늘 말씀하셨던 법을 지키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교훈을 항상 기억하며 세금을 성실히 납부하고 있다고 전했다. 박서진은 이번 사건이 자신에게 불리하게 전파되지 않도록 팬들과의 소통을 더욱 강화할 계획이라고 밝혔다. 그는 여러분이 걱정할 일이 아니다. 저는 아무런 불법적인 일도 하지 않았고 오히려 세무서에서 표창을 받았다는 사실에 자부심을 느낀다고 말했다. 이러한 박서진의 태도는 그를 지지하는 팬들 사이에서 큰 반응을 얻었으며 그의 이미지 역시 긍정적으로 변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다. 부정행위 의혹. 사실이 아니다.
박서진과 관련해 불거진 또 다른 의혹은 그가 국세청의 조사를 받으며 시험에서 부정행위를 했다는 주장이다. 그러나 이 역시 사실이 아니다. 박서진은 국세청 소환과 관련된 어떤 부정행위나 불법적인 행위와는 전혀 관련이 없다. 그가 받은 소환장은 단지 세금 납부와 관련된 표창식에 참석하라는 초대장이었을 뿐이다. 국세청은 박서진의 세금 납부 이력을 철저히 검토한 후 그를 정직한 납세자로 인정하고 이번 소환을 진행한 것이다. 이번 논란을 두고 일부 팬들은 박서진이 부정행위를 했을 가능성에 대해 의혹을 제기했지만 이는 전혀 근거 없는 억측에 불과했다. 박서진은 오히려 다른 연예인들과는 달리 세금 납부에 대해 투명한 태도를 유지하며 이를 통해 팬들에게 올바른 사회적 책임감을 전달하고 있다. 연예계의 변화, 박서진의 영향. 박서진의 세금 납부에 대한 투명하고 책임감 있는 태도는 단지 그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한국 연예계 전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사례로 자리 잡았다. 세금 회피나 탈세와 같은 불법적인 행동이 연예계에서 여전히 문제로 떠오르고 있는 가운데 박서진과 같은 스타들의 모범적인 행동은 연예인들에게 큰 귀감이 될 수 있다. 이번 사건을 통해 우리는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해 보게 됩니다. 대중의 뜨거운 사랑과 관심을 받는 유명인들의 사회적 책임은 과연 얼마나 무거운 것일까요? 그들의 일거수일투족은 수많은 사람들에게 직간접적인 영향을 미치며 때로는 사회 전체의 가치관 형성에까지 막대한 영향을 미치기도 합니다. 그렇기에 박서진 씨와 같이 자신의 기본적인 의무를 성실히 이행하고 사회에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하는 연예인들의 존재는 더욱 소중하고 의미 깊게 다가옵니다. 그들의 선한 영향력은 단순히 개인의 이미지를 넘어 사회 전체를 더욱 건강하고 투명하게 만드는 데 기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박서진 씨는 앞으로도 변함없이 자신의 음악 활동을 통해 팬들에게 위로와 즐거움을 선사하고 동시에 사회의 모범적인 구성원으로서 더욱 큰 영향력을 발휘해 줄 것이라고 굳게 믿습니다. 그의 음악 인생에 더욱 풍성하고 아름다운 미래가 펼쳐지기를 진심으로 응원하며 그의 성실함과 진솔함이 오랫동안 변치 않고 대중에게 사랑받는 가장 큰 이유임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소동의 발단이 되었던 시험 부정행위 가능성에 대한 어리석은 의혹은 이제 완전히 자취를 감추었습니다. 박서진 씨는 시험에서 부정행위를 저지른 것이 아니라 오히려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가장 기본적인 의무인 납세를 가장 정직하고 모범적으로 수행한 최고의 납세자로 당당하게 인정받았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우리 사회의 정직과 신뢰라는 소중한 가치를 다시 한번 깊이 새기게 하는 감동적인 울림으로 오랫동안 기억될 것입니다. 앞으로도 그의 진심 어린 음악과 그의 올바른 행보에 따뜻한 응원의 박수를 보냅니다. 박서진은 자신이 보여준 투명한 세무 처리와 성실한 납세 의무 이행으로 다른 연예인들에게도 올바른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그는 사회적 책임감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다며 자신이 올바른 길을 걸어가고 있다는 것을 강조했다. 이는 팬들에게도 큰 영향을 미쳤으며 박서진을 더욱 존경하는 이유 중 하나로 작용했다. 마무리. 박서진을 둘러싼 국세청 소환 사건은 사실과 다른 루머로 인해 큰 파장을 일으켰다. 그러나 그가 세금 납부와 관련해 철저히 법을 따르고 투명한 방식으로 세무 처리를 하고 있다는 사실이 드러나면서 상황은 정리되었다. 박서진은 이번 사건을 통해 자신의 이미지와 신뢰를 오히려 강화시키는 기회를 얻었다. 그는 부정행위와 탈세와는 전혀 관련이 없음을 분명히 하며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올바른 연예인으로서의 길을 더욱 확고히 했다. 연예계에서 박서진과 같은 모델이 많아질수록 한국 사회에서도 올바른 세금 납부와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분위기가 확산될 것이다. 박서진이 보여준 투명하고 성실한 납세 태도는 그가 단순한 스타가 아니라 사회적으로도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입증한 사례로 남을 것이다. 이번 사건을 통해 우리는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해 보게 됩니다. 대중의 뜨거운 사랑과 관심을 받는 유명인들의 사회적 책임은 과연 얼마나 무거운 것일까요? 그들의 일거수일투족은 수많은 사람들에게 직간접적인 영향을 미치며 때로는 사회 전체의 가치관 형성에까지 막대한 영향을 미치기도 합니다. 그렇기에 박서진 씨와 같이 자신의 기본적인 의무를 성실히 이행하고 사회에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하는 연예인들의 존재는 더욱 소중하고 의미 깊게 다가옵니다. 그들의 선한 영향력은 단순히 개인의 이미지를 넘어 사회 전체를 더욱 건강하고 투명하게 만드는 데 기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박서진 씨는 앞으로도 변함없이 자신의 음악 활동을 통해 팬들에게 위로와 즐거움을 선사하고 동시에 사회의 모범적인 구성원으로서 더욱 큰 영향력을 발휘해 줄 것이라고 굳게 믿습니다. 그의 음악 인생에 더욱 풍성하고 아름다운 미래가 펼쳐지기를 진심으로 응원하며 그의 성실함과 진솔함이 오랫동안 변치 않고 대중에게 사랑받는 가장 큰 이유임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소동의 발단이 되었던 시험 부정행위 가능성에 대한 어리석은 의혹은 이제 완전히 자취를 감추었습니다. 박서진 씨는 시험에서 부정행위를 저지른 것이 아니라 오히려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가장 기본적인 의무인 납세를 가장 정직하고 모범적으로 수행한 최고의 납세자로 당당하게 인정받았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우리 사회의 정직과 신뢰라는 소중한 가치를 다시 한번 깊이 새기게 하는 감동적인 울림으로 오랫동안 기억될 것입니다. 앞으로도 그의 진심 어린 음악과 그의 올바른 행보에 따뜻한 응원의 박수를 보냅니다.